중학교 2학년 직각삼각형의 합동조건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자. 자, 이 문제는 직각삼각형이 합동인 부분만 찾아내면 선분 DE의 길이는 7cm라는 건 금방 알 수 있어. 그치? 자, 그런데 왜 답이 7cm인지 같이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자. 자, 문제가 좀 길어서 자, 차근차근 읽어볼게. 자, 삼각형 ABC가 각 A는 직각이고 선분 AB와 AC의 길이가 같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야. 자, 그런데 삼각형 ABC의 꼭지점인 한 꼭지점 B에서 L이라는 직선의 수선을 그리고, 자, C에서 또 L이라는 직선의 수선을 그렸을 때 그 수선의 발이 점 D와 점 E라는 거야. 자, 그러니까 여기 직각 표시가 되어 있는 거지, 그치? 자, 그랬을 때 DE의 길이를 구하라는 건데, 자, 삼각형 A, B, D. 자, 요 삼각형. 자, 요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잖아, 그치? 자, 요 삼각형과 삼각형 CAE가 합동이야. 자, 직각삼각형이 합동인데 무슨 합동인지 한번 찾아보자. 선분 ABD 안에 있는 AB와, 자, 그 다음에 CAE 삼각형 안에 있는 CA가 빗변이었으니까 여기 같겠지, 그지? 자, 두 빗변인데 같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자, 요 각과 요 각이 합해서 몇 도라고? 90도. 자, 그런데 요 삼각형 CAE 삼각형에서도 요 각과 요 각을 더해서 몇 도가 돼야 돼? 90도가 돼야 돼, 그치? 자, 그럼 겹치는 각을 뺀 나머지끼리 서로 같아야 되니까, 자, 요 각과 요 각이 어떻다는 거야? 같다라는 거지, 그치? 자, 한번 써보자. 각 BAD와 각 B랑 대응하는 점이 A잖아, 그치? 자, 그래서 ACE가 크기가 같다. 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 자, 그러면 빗변의 길이와 다른 한 예각의 크기가 같은 합동 조건이니까 RHA 합동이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렇다면 대응변의 길이가 서로 같아야 되니까 AD의 길이는 CE와 길이가 같아야 되니까 8cm고, 그 다음에 BD의 길이는 BD는 AE랑 길이가 같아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15cm야. 자, 그러면 DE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 AE의 길이에서 AD의 길이를 빼면 되겠지, 그치? 자, 그래서 15에서 8을 빼니까 답이 얼마야? 7. 자, 그래서 답은 몇 번? 3번. 자, 풀어보도록 하자.